안녕하세요, 비키니입니다.
네, 저는 비키니의 리더 이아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명적인 래퍼 보니입니다.
저는 비키니의 매력 덩어리 유지라고 합니다.
저는 비키니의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신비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이렇게 열펌공화국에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좋은 무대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몰라라고 귀여운 곡에 섹시한 춤이 가미되어서 좀 그런 매력이 돋보이는 곡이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3월에 데뷔를 하는 곡이 또 있어요. 타이틀곡인 쪽이라는 노래고 섹시한 포인트 안무에 이렇게 중독적인 멜로디? 네, 재밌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들려드릴까요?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